전 세계 각국에서 코로나19 진단키트에 대한 수입 및 지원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가운데 이 진단키트의 이름을 독도로 하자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대박을 기록하고 있다. 25일 수출용 코로나19 진단키트 이름을 독도로 해주세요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청원에는 나흘 만인 28일 2시 현재 28만여 명이 동참하고 있다. 청와대 답변 기준인 20만 명은 사흘 만인 27일 오후에 돌파된 상태다. 청원인은 세계 각국에서 우리나라를 코로나19 극복의 모범 사례로 인식하고 최근에는 트럼프 대통령도 협조를 요청했다며 진단키트가 독도라는 이름으로 수출된다면 지구를 지키는 수호신으로서의 독도의 위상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업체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다. 해외에 진단키트를 수출하고 있는 업체 중 한 곳인 솔젠트의 유재영 대표는 이번 제안에 대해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말했다. 유재영 대표는 27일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서 K-팝처럼 브랜드가 하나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며 이같이 답했다. 유 대표는 전 세계적으로 K-바이오가 많이 알려졌고 한국이 코로나19 대응에서 세계적 모범 사례로 알려지면서 실제로 임상에서 수십만 건을 사용하다 보니 더욱 신뢰도가 높아져 요구나 문의가 많은 것 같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안 그래도 공급회사들과 의논해 K-바이오, K진단에 대한 브랜드화를 얘기하고 있다며 제품명을 독도로 하는 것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화답했다. 진단키트 생산업체 간의 공동브랜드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인가라는 질문에 유 대표는 맞다며 K-팝처럼 브랜드가 하나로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고 답했다. 만일 이번 제안이 이뤄진다면 일본 역시 눈물을 머금고 한국의 독도 키트를 달라고 무릎을 꿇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될 것으로 전망된다. 한편 27일 외교부에 따르면 세계 117개국에서 한국산 진단키트를 비롯한 방역물품에 대해 수출 지원을 요청하고 있다. 수출을 요청한 국가는 31개국, 인도적 지원 요청은 30개국, 수출과 인도적 지원을 함께 요청한 국가는 20개국, 민간 차원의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국가는 36개국 등 모두 117개국이 러브콜을 보냈다. 정부는 코로나19 방역물품 해외 진출 지원 관계부처 태스크포스팀을 꾸리고 26일 첫 회의를 열었다. 이 회의에서는 외교부 식품의약품안전처와 보건복지부, 산업통상자원부, 질병관리본부 등 관계부처가 참석한 가운데 방역물품 요청 국가와 수급 상황, 지원 가능 여력 등을 점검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취미는 국난극복. 대한민국 국민들의 특기는 국난극복이다. 4.15 총선은 한일전이다. 독도 사랑정신으로, 토착내군은 아베 곁으로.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